그렇죠. 이제 작가의 작업실에 오면 솔직히 작가가 어떤 메이커의 물감을 쓰는지, 뭐 재료는 어떤 건지 사실 굉장히 관심 있게 보시면 재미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예전에 제가 그 파리 화랑에 있을 때 이제 저도 잘 내용을 모르고 할 때 갤러리스트가 와서 그림을 열심히 보는 것 같지 않아서 굉장히 마음이 서운했는데, 그 사람이 나중에 하는 이야기가, 아, 우리는 작업실의 분위기를 보면 작가가 지금 어떻게 작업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알게 됐는데, 그 로트렉의 일화로 보면은 그 로트렉이 놀러 다니고 밤에 그 카페 다니고 할 때 그 어머니가 소리 없이 작업실을 와서 보시고 물감이 유화 물감이 이렇게 말라 있으면, 아, 우리 아들이 지금 그림을 그리지 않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일화가 있는데, 이제 지나고 보니까 저도, 아, 작업실에 가면 저는 이제 주로 한국제 물감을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이제 칼라를 제가 좀 조율해서 쓸 수 있는 힘이 있어서 각 색깔마다 다른 메이커의 물감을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거의 한 65% 한국 물감을 사용하면서 이제 칼라를 내고 있는 노하우가 있습니다.